네, 안녕하세요. 애틀란타 부동산 TV 부동산 전문인 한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융자 전문의 이영훈입니다.
네, 저희 BDS 채널이 올라가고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주셨는데, 대다수 분들이 여기 조지아가 아닌 타주 혹은 한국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연락받은 것 중에서 한국에서랑 이제 미국에서 부동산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도대체 여기 미국이라는데 부동산이 어떤 종류가 있고 한국이랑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그런 질문들이 있어가지고 오늘 한번 거기에 대해서 간략히 미국 부동산 주택 종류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네. 네. 아무래도 한국이랑 미국과는 기후적인 차이도 있고요.
네.
미국 내에서도 사실 스타커라든지 벽돌집, 그 재질에 대한 종류도 다르지만 구조에 대한 다른 점도 많이 있는 걸로 오늘 준비해 주신 거 제가 간략하게 봤는데 정말 놀랐어요.
네. 네.
예.
저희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여기 조지아의 흔히 많이 볼 수 있는, 접할 수 있는 주택 종류로 오늘 준비를 했고요. 주마다 조금씩 특징이 있는 주택들, 혹은 뭐 이런 도시 같은, 뉴욕 같은 이런 도시는 아무래도 빌딩 위주로, 이런 좀 오래된 건물들 위주가 많기 때문에 조금 차이점이 있다는 거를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미국 주택 형태를 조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먼저 apartment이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들 아파트라고 하고요.
고층 아파트인가요?
네, 여기 조지아 같은 경우는 apartment이 고층 아파트는 아니고요. 낮게는 2층에서 한 4층, 4층 정도의 높이가 대부분 저희가 많이 접할 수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고, 아무래도 아파트라는 개념이 한국이랑은 많이 틀려요.
저도 아파트에서 많이 살았지만 미국 아파트도 그렇고 한국 아파트도 그렇지만 굉장히 다른 느낌.
네.
이걸 아파트라고 불러야 하나?
그쵸.
<laughs>
그러니까 아파트라는 거는 자체 내 소유권은 없습니다. 그래서 월세라고 하죠.
월세.
monthly rent, rent를 해가지고 다달이 이렇게 월세 형식으로 다달이 내는 그런 lease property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소유권도 없고, 대신 아파트의 장점은 그 안에 매니지먼트, 관리를 해주는 관리 회사가 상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에 뭐 문제가 있을 경우에 연락하면은 본인 집이 아니기 때문에 그쪽에서 다 수리라든지 리페어를 거주 기간 동안 해주는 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즉 미국의 아파트는 렌트만 납부하면 모든 걸 다 해결해 준다?
네.
그렇게 알아도 괜찮은 건가요?
네, 가장 소유권이 없기 때문에 사실 남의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리스, 렌트를 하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고장이라든지 수리 부분에서는 편리할 수가 있고요.
보통 미국에서는 여기 조지아 기준으로는 아파트 월세를 해서 다달이 이렇게 월세로 걷고 있고 주마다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이게 뭐 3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걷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single house, 저희가 single family home 혹은 single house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 미국의 단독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에 살았을 때는 사실 이런 전원주택과 같은 그런 단독주택이 그런 느낌의 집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쵸? 네, 아무래도 한국은 땅이 대지가 좁다 보니까 이런 전원주택을 보시려면은 외곽으로 많이 가셔야 되거나 아니면은 큰 땅을 소유하셔야지 가능한데, 미국은 아무래도 50개 주가 있고 땅들이 널찍널찍하기 때문에 특히 여기 조지아 같은 경우는 아직도 lot, 땅들이 개발할 땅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단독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단독주택은 소유권이 굉장히 광범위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소유권이 물론 집 structure, 집 건축 자체, 집도 소유권이 있지만 그 집이 지어져 있는 땅, 그 집의 대지도 소유권을 갖고 있고요. 물론 소유권을 다 땅이라든지 집에 대한 소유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외관의 repair라든지 외관 변경 시가 조금 더 자유롭다고 보시면 되고요.
집을 구입하면 돈 들어갈 일이 많겠네요.
아무래도 네, 단독주택은 소유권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신경 쓰실 거라든지 관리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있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층간소음이라든지 이렇게 좀 그런 건 전혀 없이 자유롭게.
전혀 없죠. 네, 아무래도 뭐 집집마다 조금씩 틀린데 뒤에 정원이 있는 집들도 있고 또 정원이 굉장히 큰 집들도 있고 저 외곽에 가면은 조지아는 또 집에서 정원이 몇 에이커, 카운티에서 허가를 내주는 그 규정이 있는데 말도 키우는 경우도 있고 소를 키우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큰 정원이 일정 크기 이상이면은 허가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가축을 기를 수 있는 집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렇죠. 말을 타고도. <laughs> 네. 네. 골프를 치신 분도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예, 맞습니다.
<laughs> 네.
네, 큰 집들 같은 경우는 집에서 이렇게 골프, 조그만 골프장을 소유하는 집들도 있고요.
네.
네, 이런 단독 주택이 있고요. 그 다음은 저희가 좀 아까 언급했었던 콘도미니엄이라고 있습니다. 서류상에서는 콘도미니엄이라고 해요. 근데 저희가 줄여서 콘도라고 할게요. 미국에서 콘도는 한국이랑은 조금 개념이 틀려요. 콘도 같은 경우도 방금 언급했었던 단독주택이랑 마찬가지로 소유권이 있습니다. 대신 소유권이 조금 개념이 틀린 게 콘도가 이렇게 고층 콘도, 특히 여기 조지아 같은 경우는 고층 빌딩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콘도의 특징이 젊으신 분들, 인구 밀도가 높은 지역 혹은 urban이라 그러죠. 이렇게 도시, city, 이렇게 다운타운이라든지 미드타운 이런 도시 중심에 이렇게 높은 고층 빌딩 이런 형태로 조지아는 많이 있고요.
이렇게 6층 이상 있는 빌딩을 저희가 high-rise라고 해요. 높다 그래가지고 high-rise.
높은 거.
그리고 보통 5층에서 한 10층 정도 빌딩을 mid-rise라고도 표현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콘도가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콘도의 소유권 같은 경우는 유닛마다 있습니다. 그래서 각 그 건물 안에 있는 유닛에 대한 소유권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게 계약서상에는 유닛의 소유권이 있지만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면 계약권상에는 airspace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닛이 이렇게 있으면 박스잖아요.
그렇죠.
보통 이렇게 정사각형 박스 모양으로 생각하시면은 벽 안에 소유권을 갖고 있다 해가지고 흔히들 저희가 계약서에는 airspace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네.
정확하게 이 라인을 긋기가 약간 애매할 수도 있는 부분을 그런 표현으로 명확하게 조금 서로 계약서상에 나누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콘도 같은 경우는 소유권 개념이 airspace 혹은 유닛을 소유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콘도에 가면은 이제 부대 시설이라 그러잖아요. Amenity라고 하는데, 네, 그래서 어떤 경우는 뭐 극장이 있는 경우도 있고, 수영장, 운동하시는 짐,
아, 좋은 거 많이 있더라고요. 그쵸. 보통 high-rise 콘도에 고층에 많이
그렇죠. 이런 고급 콘도에는 이런 부대 시설이 많고요. 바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젊었을 때 high-rise 사시지 않았나요?
저도 네, 거주한 경험이 있습니다.
<laughs> 아, 제가 그때 놀러 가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아주 좋은 경험인데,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대 시설이 좋게 많이 이렇게 돼 있는 빌딩일수록 부대 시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대 시설은 common area라고 해가지고 공동으로 쓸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좀 비용을 내야 되지 않나요? 대신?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부대 시설이 좋을수록 그런 monthly payment라고 그러죠.
네. 그렇죠.
HOA라고 흔히 말하는 Home Owners Association이라는 협회.
피.
네, 그래서 Home Owners Association이 한국말로 굳이 표현을 하면은 입주자 대표회, 곧 뭐 반상회 비슷한 개념이고요.
네. 그렇죠. 거기에 납부하는 회비.
네, 반상 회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런 부대 시설이 좋을수록 그 회비가 높게 측정이 됩니다.
이런 high-rise 콘도에 대한 부대 비용도 많이 들지만 저는 깜짝 놀랐어요. 예전에 콘도라고 그랬는데 그런 콘도를 상상했는데 타운하우스처럼 그냥 일반적인 높이의 건물이었는데도 콘도라고 부르더라고요. 대신 회비가 조금 낮았던 그런 걸로 기억이 납니다.
네, 그건 네. 네, 그런 형태의 주택도 콘도의 Ownership이 이렇게 명시되어 있는 건물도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형태의 콘도도 있고 꼭 콘도라고 이렇게 높은 빌딩이 아니고요. 요즘은 또 대세가 이제 시니어들, 이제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이런 높은 빌딩보다는 낮은데 낮을수록 좋죠.
그렇죠. 들어가고 나오기 좀 쉽게 만든 형태의 집들.
네. 네, 그래서 입구가 뭐 계단이 없다든지 뭐 이렇게 넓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시니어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ranch house, 저희가 1층 집이 있잖아요.
네.
이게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맞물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붙어 있는 형태의 콘도미니엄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콘도미니엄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높은 빌딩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돼 있는 게 ownership이 이제 콘도미니엄이라는 ownership으로 형태의 주택이 지어진 집들도 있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콘도미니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융자할 적에 타운하우스라든지 다른 주택에 비교했을 적에 조금 가이드라인이 조금 틀린 경우가 있어요. 특히 손님께서 FHA 융자라는 거를 신청을 해가지고 FHA 융자를 통해서 집을 구입을 하실 적에 콘도 같은 경우는 조금 적용되는 가이드라인이 틀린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간략히 한번 설명해 주시죠.
정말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여쭤보셨어요.
네.
그 유퀴즈를 하신 것처럼 제가 퀴즈를 받은 느낌인데 <laughs> 사실 제가 대답을 알고 있지만 콘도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일반 융자는 괜찮습니다.
네. 네.
FHA 융자를 보고 계신 분 중에 콘도를 쇼핑을 하셨다. 그렇다면 꼭 이 해당되는 건물이 HUD, US Housing and Urban Development라고 하는 HUD라는 기관의 웹사이트에 이 콘도가 active한지, 등록되어서 active한지 그렇지 않은지를 꼭 확인해야 됩니다.
네, HUD 방금 말씀하신 연방주택국이라고 흔히들 말을 하고요.
네. 네. 이 허가, permit이 나오지 않았다면은 절대 FHA 융자를 받으실 수 없습니다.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콘도를 구입을 이제 생각하시는 분 중에서 융자 타입이 FHA 융자 같은 경우는 미리 사전에 그 빌딩이 허가가 돼 있는지를 먼저 알아보시고 진행을 하시는 게 맞고요.
네, 보통 융자 회사에서 다 알아봐 주시겠지만 여기 웹사이트를 제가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 들어가서 직접 해당 커뮤니티 이름을 찾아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콘도미니엄을 알아봤고요. 그 다음으로는 타운하우스, 저희가 좀 아까 언급했었던 single house, 단독주택이랑 방금 저희가 언급했었던 콘도, 이 중간 형태의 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소유권 같은 경우는 지금 집, structure, 집의 건축이라 그러죠. 그래서 집 자체, 그래서 자체랑 그 집이 얹어 있는 땅까지도 소유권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약간 중간 형태라고 보여지네요.
네, 그래서 엄연히 콘도미니엄이랑 타운하우스 이렇게 서류에 보면은 소유권의 fee simpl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주택, 단독주택 같은 경우나 이런 타운하우스의 소유권은 fee simple이라는 타입의 소유권을 갖고 있고요. 좀 아까 언급했었던 콘도미니엄 같은 경우는 콘도미니엄이라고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주로 젊으신 부부들, 갓 결혼한 신혼을 하신 부부라든지 아니면 아직 싱글이신 분들, 주로 관리는 많이 하지 않되 집의 형태를 띠고 있는 그런 주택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뒷마당도 조금 작고 관리하는 돈도 조금 적게 드는 분들은 이런 townhome을 구입하시는 게 조금 더 용이하다라고 생각됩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방금 이형운 융자인께서 말씀하셨듯이 이 중간 형태의 특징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이 주택이 소유권은 집에 대한 소유권을 갖고 있지만 단독주택처럼 이렇게 관리할 게 뭐 야드라든지 뒤뜰 이런 뭐 밖에 외관 같은 것들은 타운하우스마다 다 다르겠지만 그 타운하우스 동네에 갖고 있는 HOA, 좀 아까 저희가 언급했었죠. HOA Home Owners Association 이라는 그 HOA에서 정해놓은 coverage에 따라서 HOA에서 직접 관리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외관 같은 거라든지 뭐 지분 같은 게 포함되어 있는 동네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독주택보다는 관리 면에서는 조금 더 부담이 덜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 게 타운하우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이 타운하우스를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HOA라는 걸 말씀드렸었는데 입주자 대표회의 HOA, 이 HOA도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monthly 매달 이렇게 HOA fee를 납부하는 경우가 있고 혹은 3개월 혹은 6개월 단위로 이렇게 납부를 하는 동네마다 조금씩 틀린데 이 HOA를 안 내게 되는 경우에는 조지아 같은 경우는 조지아 기준으로는 HOA에서도 그 집에다가 미납된 거에 대한 저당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동네 반상회비라고 절대 결코 간과하시거나 무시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주시는 건데, 제가 다른 유튜브에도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이 내용이 HOA 이 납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HOA가 미납될 경우에는 나중에는 결론적으로는 집에 저당권이 잡혀가지고 집의 거래가 중지가 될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반드시 내야 되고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기 때문에 함부로 무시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타운하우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혹시 타운하우스, 저희가 명칭을 타운하우스라는데 혹시 타운하우스가 왜 명칭이 타운하우스가 되는지 혹시 아세요?
뭐 타운에 있는 집?
타운에 있는 집, 어떻게 보면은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중세 유럽 카톨릭 문화권에서부터 시작이 됐고요. 영국 귀족들이 예전에는 돈이 많은 귀족들이 주택을 여러 개 소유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외곽에 있는 주택을 소유한 거를 컨트리 하우스라고 명을 했고요. 이렇게 도시, 수도 도시의 주택을 소유한 거를 타운하우스라고 명칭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으로 넘어와서 보편화된 주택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반대로 한국에서도 잠깐 타운하우스 붐이 잠깐 일어났는데 여기 미국처럼 그렇게 장점이 많지 않아서인지 보편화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2000년도에 용인이라는 도시에 동탄 신도시 대규모 타운하우스를 조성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한국에서는 타운하우스 하면은 개념이 고급화 또는 이렇게 조금 단지가 부지가 큰 대형화를 추구를 하다 보니까 일반 타운하우스를 실질적으로 필요하시는 분들이 많이 구매를 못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미국 또 단점은 이제 땅을 많이 차지하잖아요. 아무래도 한국에 있는 많이 있는 아파트보다는 땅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미국보다는 보편화가 조금 덜 된 게 이제 타운하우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 외에 저희 조지아에서는 흔치 않지만 multi family home이라고 여기는 많지 않아요. 근데 저쪽 서부 쪽에는 그래도 이 집이 있는데 이 집은 조금 특이합니다. 그래서 multi family home 중에서는 duplex, triplex, 그 다음 quadplex라고 이렇게 집이 한 건물에 두 채 혹은 세 채 혹은 네 채까지 있는 한 덩어리, 건물 한 덩어리에 집이 있는 형태의 건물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소유권은 건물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집 같은 경우는 보통 투자 용도로 많이 쓰이는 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두 채, 세 채, 네 채 한 건물이 있는데 보통 한 건물의 현관 들어가는 입구 현관을 기준으로 두 개에서 네 개 있는 경우가 해당이 되고요. 이 현관이 5개가 있으면은 apartment로 간주가 됩니다.
보통 뉴저지 쪽이나 이런 동북부에 거주하신 분들은 이런 형태의 property를 많이 익숙하실 거예요.
네.
네,
하지만 여기 조지아는 많이 없는 형태의 주택입니다.
거의 없습니다. 네.
네, 오늘은 미국 부동산 주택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 차이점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훑어봤습니다. 이렇게 종류가 주마다 조금씩 틀리고 주택 형태도 조금씩 틀린 것처럼 저희 생활 패턴이나 방식에 맞춰가지고 전문가와 미리 본인에 맞는 주택 형태를 상의를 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러 형태를 알아봤고요. 나중에 또 저희가 또 궁금한 거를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은 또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좋은 정보 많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애틀란타 TV 한현이었습니다.
네, 이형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